자, x세제곱 equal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불러요. 제가 지금 뭐라 그랬죠? 오메가라고 했죠. 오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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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 쓰면 O M E G A예요.
오엠지.
오엠지? Oh my god. 자, 근데 이거 보세요. W 모양처럼 생겼죠? 이게 실제로 W 아니에요. 졸라 확대를 해보면, 졸라 확대를 해보면, 이게 W 모양인 것처럼 보이잖아. W가 아니야. 가운데 조금 빈 공간이 있어요. 그죠? 그죠? 잘 안 보이십니까? 네, 안 보이시죠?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원래. 알겠냐? W 모양 비슷한데 조금 가운데 빈 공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얘가 뭐냐면, 니네 그 전기에서 저항의 단위인 옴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요.
요 옴의 소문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세요.
어?
그죠? 더러워요? <laughs> 더러워요? 더럽습니까? 네.
너무 어려웠어요.
아, 옴. 아, 그렇다고 요 옴을 우리가 배우진 않고 그냥 오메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과학 정도였어요.
자, 그래서 옴, 옴이랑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오메가인데, 여러분 요거를 이쁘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쓰기 힘들잖아. 그치? 나도 이쁘지 않구나. 어. 오늘, 아, 오늘 처음 알았네. 그러니까 그냥 W 쓰시면 돼요. W 쓰시고 오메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별 차이는 없어요. 됐죠? 그래서 이 W 오메가, 이 오메가를 배울 건데요. 이 오메가가 아무거나 오메가인 게 아니라 오메가는 특정하게 한 놈을 가지고 오메가를 얘기를 할 겁니다. 누구라고 써 있어요? x세제곱 equal 영의 한 허근은 오메가라고 했죠. 그죠? 여기 보시면 x세제곱 equal 일의 허근, 요놈의 허근은 오메가라고 부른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 오메가가 누군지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요놈의 허근이 누군데? 도대체 누군데? x세제곱 equal 일의 허근이 누군데? 허, 허근을 구해보자 이 얘기야. 일 넘어가봐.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되지요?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니까 우리 저번 주 토요일날 배운 인수분해 공식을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뭡니까? x 마이너스 일에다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equal 영 아니에요? 맞냐 틀리냐? 아, 그럼 삼 차 방정식을 인수분해 했으니까 근이 나오겠네. 여기서 얼마 나와요? 일 나와요. 여기서 뭐 나와요? 뭐 나와요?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여기서 뭐 해야 돼? 근의 공식 써야 돼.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삼 아이가 돼요. 아, 그냥 i는 그런 놈이구나 라고 그냥 생각을 하셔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자, 요 일은 아니야. 왜? 허근이라 그랬잖아. 일은 실근이에요. 실수값이잖아. 그럼 난 얘가 궁금한 게 아니었어. 얘가 궁금한 거야, 얘가. 그러니까 요 놈을 각각 오메가라고 할 거예요. 오메가와 오메가 바라고 할 거예요. 됐냐? <laughs> 방금 낀 거 아니야. 옷소리야, 이거?
다시 하려면 되게 안 좋아하더라고요.
오십니다. 예, 오메가와 오메가 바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플러스 돼 있는 걸 오메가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돼 있는 걸 오메가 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마이너스 돼 있는 게 오메가라면 플러스 돼 있는 걸 오메가 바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요러한 오메가에 대해서 어떤 성질이 있냐? 자, 첫 번째. 자, 생각을 해보는 거야. 오메가 삼 승을 하면 일이 돼. 왜 그럴까요? 오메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놈을 갖다가 플러스 돼 있는 거든 마이너스 돼 있는 거든 상관없이 요 한 놈을 갖다가 세제곱을 해주면 일이 된다고요. 왜 그럴까요? 왜 세제곱을 해주면 일이 될까요? 왜 일이 될까요? 왜일 것 같아요? 다 유민이만 보고 있고요. 왜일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규현아, 왜 그럴 것 같아? 왜 이걸 세제곱해주면 일 될까? 그냥 계산해서 그렇게 나오니까 그렇게 되겠죠 라고 생각을 한다면 뭐 그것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자, 근이죠? 근이죠, 근. 근이라고 하는 게 주어진 방정식을 참되게 하는 x의 값 아니에요? 맞아요? 여기는 요 놈은 요 놈의 근이긴 하지만 근이기 전에 먼저 요 놈의 근이죠. 그럼 여기다가 오메가라고 하는 값을 대입을 하면 세제곱하면 일 돼야 돼. 그래 안 그래? 요 놈의 근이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해도 참되는 거야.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이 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요 놈을 세제곱하면 일이 된다고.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해봐. 근데 저는 하지 않을 거예요. 시간이 없으니까. 직접 해보면 요거 똑같은 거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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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세제곱하면 일 돼요. 정말 신기하게도. 알겠죠? 그냥 그렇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세제곱이 일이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럼 되게 특이한 거야. 왜 특이하냐? 봐봐. 니네한테 오메가, 이거 오메가인데 이거 백 승을 구하래요. 오메가 백 승. 야, 그럼 이거 백 번 곱하고 있어야 돼? 아니라는 거지. 세제곱을 하면 일로 바뀌잖아. 곱셈이라는 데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아무것도 아닌 효과이기 때문에 이걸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묶으면 돼요. 오메가 삼 승을, 아니 뭐야 뭐야, 씨, 밖에 보느라고. 오메가 삼 승에 삼십삼 승에 오메가 하나만 남아있는 거죠. 그죠? 이해되십니까? 이게 오메가 구십구 개잖아. 오메가 구십구 개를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트로 만들어봐. 그럼 전부 다 일로 바뀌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은 다 일로 바뀌는 놈이고 오메가 하나만 남아요. 오메가 백 승은요 그냥 오메가인데요. 얘는요 이분의 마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예요. 끝. 백 제곱을 실제로 계산할 필요가 없다고요. 알겠습니까? 왜? 세제곱이 일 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이러한 성질을 보이고 있다고. 알겠죠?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오메가 제곱과 오메가와 일을 더하면 영이 돼요. 왜일까요? 이제 좀 알겠어요? 아직도 모르겠습니까? 이게 왜일까요?
야, 근이라며. 요놈의 근이라며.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참 되는 거잖아. 실제로 요 한 놈 플러스 있는 놈, 요놈 한 놈을 가지고 제곱한 거와 그냥 있는 거와 일을 더하면 영 돼요. 알겠습니까? 근이라며. 근이라고 하는 게 주어진 방정식에 대입하면 참 되는 거잖아. 아니 봐봐, 이거야. x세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 삼은 영이야. 요놈의 근이 일하고 삼이거든. 그럼 일 대입하면 참 돼, 안 돼? 되잖아. 그걸 보는 거야. 오메가라고 써져 있지만 이거는 이미 값이 정해져 있는 거라고요. 이분의 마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로 또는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로 정해져 있는 놈이야. 그러면 쓰기 귀찮아서 그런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거 이거 성질 알겠어요? 이해되십니까? 자, 얘는 무슨 성질이에요? 근의 성질이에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잘 봐. 오메가와 오메가 바를 더하면 얼마일까요? 얼마일까요?
영.
아니야. 아쉽다.
마일.
왜죠? 내가 듣고 싶은 답을 얘기해 줄 것 같아.
마일.
아, 저번에 말한
마일.
어.
마일인 것 같아서요.
마일인 것 같아서? 왜 마일이라고 생각했어?
저기 위에 써 있어서요.
아, 위에 써 있어서요? 소희는 홍시 맛이 나서 홍시 맛이 난다라고 했을 뿐인데 왜 홍시 맛이 나냐고 물어보시면 <laughs> 그건가? 저는 마일이라고 써 있어서 마일이라고 얘기했을 뿐인데 왜 마일이냐고 물어보시면 이거는 음식이 아니라 수학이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예요. 왜 마일일까요? 하다못해 여러분한테 원하는 대답은 이거라도 원했어요. 아니, 요놈을 오메가와 오메가 바라고 얘기를 한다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가 오메가라고 한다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오메가 바인 거잖아. 하다못해 얘네 둘이라도 더한 거를 얘기를 하겠죠. 그죠? 얘네들이 더하면 어떻게 되는데 이분의 이분의 똑같으니까 분자끼리 더하는데 루트 삼 아이랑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더하면 루트 삼 아이 날라가고 마일하고 마일만 남아있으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이잖아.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죠? 하다못해 이거라도 얘기할 줄 알았는데 이거도 얘기를 안 하고 이것도 얘기 안 하고 나쁜 놈들, 이 나쁜 놈들. 그럼 마이너스 일인 거 알겠어요? 자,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아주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노가적, 노가다적으로 계산을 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게 아니야. 두 근, 합. 두 근의 합. 요 방정식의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어? 뭔 말인지 모르겠어? 야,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라고요.
응?
마이너스 a분의 b, 야. 봐봐, 야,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이라는 방정식이 있을 때 이놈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라고 한다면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음.
그지? 그럼 여기서 봐봐. 두 근의 합이니까 얘가 누구의 두 근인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퀄 영의 두 근이라며. 오메가와 오메가 바가 요놈의 두 근이라며. 그러니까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아 틀려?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그죠? 긁지 말고요. 간지러워요? 자, 그 다음 사 번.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반은 뭘까요?
일.
두 근의 곱. 이제 이제 조금 이제 사람 같네요. 문명인 같네요. 예.
아니,
저는 여러분 컴퓨터인 줄 알았어요. 입력한 대로만 나오는 컴퓨터인 줄 알았어. 이제 조금 생각을 하네요. 예, 능동적인 생각을 좀 하셔야죠.
생각을 좀. 그래서
자, 여기까지는 이해되십니까? 그럼 삼 번하고 사 번에 관련된 이 성질들은 뭐예요? 이 성질들은 뭘까요? 요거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한 겁니다. 아시겠죠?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쓴 거야. 야, 집중해.
못하는데?
자, 그 다음 오 번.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더 재밌을 수도 있고, 아이씨, 뭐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여기 봐. 자, 오메가 반은요, 오메가 분의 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건 너무
자, 얘를 오메가 바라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얘를 오메가 바라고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 얘가 오메가 반대, 얘가 오메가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요놈의 역수가 얘가 되는 거야. 얘를 거꾸로 뒤집으면 얘가 된다고. 그러니까 얘가 오메가고 얘가 오메가 바잖아. 얘를 뒤집으면 얘라고요.
<laughs>
아, 예를 들자면, 예를 들자면, 얘, 딱 봐도 달라요. 야, 얘를 뒤집은 게 얘야? 얘를 뒤집은 게 왜 얘야? 얘를 뒤집으면 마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분의 이인데 얘가 왜 얘야? 달라 보이죠?
네.
근데 얘를 분모를, 분모를 유리화 해주듯이 분모의 실수화를 해주면 얘가 돼요.
유리화하면 되나 봐. 개똑 대박. 대박.
알겠냐? 그렇게 되는데 얘는 요 놈으로 증명하는 게 아니야.
엄청나다.
왜 그럴까요? 오메가 반은 왜 오메가 분의 일일까요?
그 W가 이렇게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레이트.
이해 못했어.
그레이트.
아, 이해 아예 못했어. 저 곱하기 하고
자, 여기 있는 사 번 공식에서 양변 오메가 오메가 나누면 되잖아. 이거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아,
예. 제가 여태까지 오메가 수업을 했었을 때 요거를 막바로 대답을 한 친구는 별로 없었어.
뷰리. 아, 대박.
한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창의성이 대단한 거야. 그러니까 너는 많이 입력되면 수학 잘하겠다. 괜찮을 것 같아.
일 등.
알고 있는 부분에서 자꾸 찾으려는 노력을 많이 하는 거야. 괜찮은 거야. 정말 좋은 거야. 어. 자, 근데 여기까지는 했는데 다음 거는 절대로 열 명 중에 열 명 대답한 사람 한 명도 없었어.
몰라.
얘는 오메가 제곱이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응?
아, 씨, 그거 저번에 알려줬는데.
야, 몰라.
기억이 안 나.
해봐.
이거 봐. 한번 배워도 대답 못하잖아. 야, 오메가 제곱이다?
아, 뭐였지?
무슨 말이냐? 봐봐. 야, 봐봐. 아까 얘가 오메가 바라 그랬잖아. 얘는 오메가라 그랬잖아. 얘가 오메가 바고 얘가 오메가인데 얘를 뒤집으면 얘가 돼. 좋다 이거야. 근데 얘를 또 제곱하면 또 얘가 돼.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거지. 얘를 갖다가 분모분자 뒤집어도, 여기 봐, 유성아. 분모분자 뒤집어도 얘고요. 얘를 갖다가 제곱을 해줘도, 전체를 제곱을 해줘도 얘가 된다고요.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거 아니야? 어떤 한 놈이 있는데, 야, 너를 갖다가 뒤집으면 얘가 돼. 근데 너를 제곱을 해도 얘가 되는 거야. 되게 신기하지? 안 신기하냐?
이상하네.
수학적으로 되게 해줄 얘기가 되게 많은 거지, 요놈에 대해서. 그래서 특별하게 오메가라고 해서 니네가 한 챕터로 배우는 거라고, 요놈을. 그러니까 이, 이런 부분을 좀 재, 이런 부분의 재미를 좀 느끼면은 수학을 잘하게 되는 거고, 이런 부분에 재미없고 막, 와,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막 복잡하고, 야, 되게 변화, 변화무쌍하잖아. 아, 나 이러고 정말 생각하기 딱 싫어. 이렇게 되는 순간 수학은 좀 힘들어지는 과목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재미를 좀 느껴야 돼. 그러니까 여기 시험에 꼭 나오는 부분은 아니야, 솔직히. 나올 수도 있고 학교별로 안 나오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런 부분인데 얘를 굳이 설명을 해주는 이유는 이런 부분에서 재미를 좀 느껴가지고 수학에 좀 정이 가게끔 만들려고 일부러 수업을 하는 거야. 알겠냐? 자, 왜 그럴까요?
아닌 것 같은데?
맞춰봐. 어. 아니, 시도를 해봐. 왜 제곱을 한 게 오메가 바일까요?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아니, 괜찮아, 해봐.
아, 네가 해봐, 빨리. 아, 맞는 것 같아.
아니, 유현아, 괜찮아, 해봐.
맞는 것 같아, 빨리.
아, 진짜.
왜 맞잖아.
뭐, 뭐, 뭐. 어.
아니구나.
아니요. 아니, 해봐. 한번 해봐.
아, 아니잖아. 맞죠? 일이 일이 두 개, 일이 두 개 넘어가서 일.
말을 해. 자꾸.
일 이.
어, 어, 맞네. 말해, 빨리. 아니, 몰라.
이걸로 한 거예요?
<laughs>
음.
아, 아닌가 봐.
물론 이걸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해요. 근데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어.
너 정말 똑똑하다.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잖아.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세제곱 들어가면 하나보다 알제곱 들어가는 거죠?
어머머머머머머머.
맞죠?
진짜.
맞네.
맞죠?
뭔 소리야, 나도 알려줘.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니까
나도 알고 싶어.
네.
제곱 일 대신에 오메가 세제곱 집어넣으면
나도 알고 싶어.
와,
하나하나 지워버리면 제곱 되죠?
뭔 소리야, 나도 알려줘.
알겠죠?
와, 너 끌어지
이해되십니까?
아,
됐어요?
일 번에서 X, X, 아니, X가 알려준 이름이 뭐지?
나, 나눠주면 되잖아. 뭔 소리야.
W가 나한테
오메가 바라고 하는 놈이야. 오메가.
아, 나 아직 안 돼.
와.
나 앞에서부터 해야겠어.
미연아, 나다 들어와.
나 곱셈공식부터 해야겠어.
<laughs> 자, 어, 곱셈 공식부터 하시는 거 맞아요. 예. 자, 일단 이거 이해되셨습니까? 그럼 얘네들을 니네가 써먹을 수 있어야 돼. 이것만 써먹을 수 있으면 문제풀이가 이제 더럽게 쉬워져요. 자, 보세요. 정말 쉽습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요 관련된 공식들 책에 있는 건데, 어, 뭐 이런 문제가 있어. 예로 나와 있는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자, x세제곱 이퀄 일에 한 허근은 오메가라고 한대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오메가 맞죠? 그죠? 그럼 오메가 이백 승 플러스 오메가 백 승 플러스 일을 구하래요. 자, 오메가 이백 승은요, 세 개씩 묶으면 몇 개 남죠?
두 개.
두 개 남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백 나누기 삼을 얼른 빨리 계산해봐. 그럼 나머지가 이가 되거든요. 백구십팔까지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요거는 그냥 오메가 제곱이야. 알겠어? 그 다음 오메가 백 승은 오메가가 하나가 남아요.
네.
맞아요? 그 다음 플러스 일은 일 그대로 쓰시고. 그럼 얘로 바뀌는 거잖아.
음.
졸라 많이 거듭 제곱하는 건데 요거를 다 하는 게 아니라 오메가 제곱 오메가 일로 바꿔준 다음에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영 되는 거야.
아하.
되니?
완전 똑같다, 맞나?
이해됐죠?
음,
예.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를 볼 건데, 자, 이 번 문제 잘 봐라. 일 플러스 오메가분의 오메가 제곱이라고 돼 있어요. 일 플러스 오메가가 우리가 배운 공식 중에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만, 자, 요 놈을 통해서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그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라며. 그럼 봐봐. 일 플러스 오메가라는 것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에요. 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라며. 오메가 제곱만 이항을 시켜봐. 그럼 오메가 플러스 일은 얼마다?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다. 그럼 여기는 요놈 대신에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집어넣을 수 있어요? 집어넣을 수 있죠. 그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제곱이니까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만 남는다고.
와.
그 다음에 얘는요, 오메가가 이항되면 되죠?
오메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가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오메가니까 오메가 오메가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답은 마이너스 이야. 이해돼? 알겠냐?
네.
음.
근데 완전 그렇게 쉽진 않아요. 어려워.
자, 그다음 필수예제 십이 번 가볼게요.
음.
자, 얘는 오메가고요. 얘는 오메가 삼 승이니까 일로 바꾸면 되죠.
네.
얘는 오메가 오 승이니까 오메가 제곱으로 바꾸면 되죠. 오메가 칠 승은 다시 오메가. 그죠? 그 다음에 오메가 구 승은 일, 오메가 십일 승은 오메가 제곱. 세 개씩 없애는 거야. 오메가 십삼 승은 오메가, 십오 승은 일, 십칠 승은 오메가 제곱. 그럼 야, 오메가 더하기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 이런 식으로 되잖아. 앞에 있는 거 세 개 더하면 얼마? 영. 중간 거 세 개 더해도 얼마? 영. 제일 마지막 거 세 개 더해도 영. 아시겠습니까? 됐어요? 이해돼요? 됐죠? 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이 문제를 봅시다. 이것도 원래 아빠는 숙제로 내줬는데 그냥 푼 김에 다 같이 봐. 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이 오메가 바. 오메가 이천팔 승 플러스 일. 왜 이천팔 승일까요?
하구나.
왜 하필 이천팔 승일까?
이 책이 이천팔 년도에 만들어졌어요.
예, 이 문제가 이천팔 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개념 원리는 천구백 년도부터 있었어. 저 때부터 있었어요.
김원기야.
저 때도 있었어요. 개념 원리는. 근데 이제 이 문제 자체는 이천팔 년도에 만들어진 거야.
왜 쩔어?
<laughs> 이게 수학하는 사람이 니네 수학을 왜 한다라고 생각하냐?
몰라요. 어떡해.
수학이라고 하는 단어는 왜 나왔냐면 뭐 필요에 의해서 나왔다라는 말도 있지만 수학이라고 하는 게 발전된 계기는 똑똑한 사람들이 두뇌 유희를 위해서, 그러니까 뇌의 유희, 니네 문제적 남자 뭐냐? 그거 보면서 졸라 어려운 문제 풀면서 약간 내가 풀어내면 쾌감 느끼고 막 그러잖아. 그런 거 없어? 절대 없나? 풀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나? 아무튼 그런 것처럼 뭔가 되게 복잡하고 어려운 것들을 생각하는 것에 있어서 내 뇌를 자꾸 쓰는 거지. 내 뇌를 써서 발전시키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뇌의 수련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아, 내가 너무 수련돼서 터질 것 같아.
그런 건데 수학하는 사람은 약간 숫자의 의미를 조금 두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천팔 년도에 어떤 문제를 새롭게 만들었는데 거기에 숫자를 이천팔을 쓰기도 해. 실제로. 알겠냐? 니네 수능 볼 때는, 니네 수능 볼 때가 이천이십 년이잖아. 그죠? 이천이십일 년이구나. 이천이십일 년에 수능 문제에 이천이십일이라는 숫자가 나올 수도 있어. 그럼 몰라. 아무튼 얘. 그럼 얘는 어떻게 계산할까요? 오메가의 이천팔 승은 얼마니?
오메, 오메가.
하나 남죠? 네, 오메가 플러스 일입니다. 그 다음 자 분자 볼게요. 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 이 오메가 바라고 되어 있는데 오메가 바는 뭐예요?
아,
오메가 바는 뭘로 고칠 수 있어? 오메가 제곱으로 고칠 수 있잖아. 오메가 바는 오메가 제곱으로 고칠 수 있죠? 그럼 요거 오메가 제곱으로 고치세요. 그럼 이 오메가 제곱 맞아요? 됐죠? 자, 분모는 어떻게 할래요? 오메가 플러스 일은 어떻게 할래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가야 되겠죠?
음.
분자는요? 오 오메가 제곱이겠죠? 그럼 약분 슉슉 해주면 마이너스 오가 나온다. 알겠냐?
아니,
알겠어? 아니 이거 하다 보면 되게 재밌어. 하다 보면 재밌어. 이렇게 바뀌고 저렇게 바뀌고 약분으로 깔끔하게 풀어버리네. 이거를 다 대입해서 계산한다라고 생각해봐. 미친, 미친 짓이야. 그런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간단하게 적절히 변형해서 뭔가 약분에 의하거나 아니면 어떤 규칙성에 의하거나 이렇게 풀 수 있게끔 다 문제를 내요.
저거 왜 마이너스 오메가
네.
네.
제곱이에요? 음.
아, 이거요. 아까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라 그랬잖아.
머리,
얘만 이항해봐. 그럼 오메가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되죠.
아,
왜 저거니?
그죠, 그죠?
네.
맞죠?
나도 이해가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됐지요?
세 시간 안 돼.
쉬는 시간이요? 없어요.
예?
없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오메가 짝퉁 배웁시다.
네, 쉬는
안 돼.
<laughs> 네, 울어도 되는 부분인가요?
안 돼. 울지 마. 자, 오메가 짝퉁이에요. 보세요. 자, 보세요. 오메가 x세제곱 이퀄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는데 얘는 x세제곱 이퀄 마이너스 일이야.
아, 네.
그 좀 냄새나지? 어, 좀 냄새나게 생겼어. 맞아. 맞아. 그래서 봐봐. 두 종류가 있잖아. 얘도 오메가인데 얘도 오메가야. 뭐 어떤 오메가야? 문제에서 밝혀줘. 그래서 우리끼리 그냥 구별을 하자고. 얘는 진짜 오메가, 얘는 짜가 오메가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얘 짭이야, 짭. 짝퉁이야, 짝퉁. 그러니까 진퉁 오메가를 니네가 완벽하게 빠삭하게 거기에 나오는 성질들을 잘 봐두셔요. 이 진퉁 오메가에 대한 거를 완벽하게 파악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짝퉁이 어떻게 되는구나 비교하면서 공부를 하면 헷갈릴 일이 없어. 근데 아까 우리가 했던 요 내용을 잘 기억을 하시면 아, 어떤 내용? 요 내용. 요 내용을 잘 기억하면 니네가 요 성질들을 충분히 만들어줄 수가 있어. 봐봐. 내가 뭐뭐 할지가 바로바로 떠오를 거야. 허근이라고 했으니까 근을 직접 구해봐야겠지. 그럼 니네가 뭘 풀어? x세제곱 이퀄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요 삼 차 방정식을 푸는 거잖아. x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는 걸 푸는 거잖아. 그럼 인수분해 해줘야 되겠지. x 플러스 일, 그 다음 요거 인수분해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거든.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인수분해 한 거야. 그럼 여기서 나오는 근 마이너스 일은 우리가 볼 필요가 없고 여기서 나오는 근을 볼 건데 그 근을 우리는 오메가 오메가 바라고 하자 이 얘기야. 직접 구하면 일 뿔마 루트 삼 아이가 나와요. 그냥 그렇구나 라고 보시면 돼. 이런 놈인데 이런 놈들을 각각 오메가와 오메가 바라고 얘기할 거야. 알겠어? 그럼 그 놈에 대해서 첫 번째 성질 봅시다. 오메가 삼승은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되겠죠? 왜? 요 놈의 근이니까. 됐어? 그 다음 두 번째 내가 뭘 쓸 것 같아? 이 차식 쓰겠지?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을 쓰겠죠? 얘는 영이에요. 됐죠? 그 다음 삼 번 뭡니까? 뭐 할 것 같아요?
제곱 플러스
이거 쓰겠죠? 얼마예요? 큐 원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요.
일.
짝퉁 임마, 짝퉁! 이 짝퉁아!
아, 어, 아, 으.
짝퉁아! 여기서 봐야지. 요놈의 두 근의 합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마 돼가지고 플러스 일로 돌아오잖아요. 우영이 이해돼? 어. 그 다음 네 번째 내가 뭐 할 것 같아? 교원이한테 물어봐야지. 교원아, 오메가 오메가 바 얼마야?
일이요.
좋아. 그 다음 오 번 공식 뭐 할 것 같아? 오메가 바랑 같은 놈들을 쭉 쓰겠죠. 얘는 누구랑 같아요? 오메가 분의 일이랑 같겠죠. 왜? 사 번 갔다가. 그지? 그 다음 얘는 오메가 제곱이랑 같아요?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되겠죠. 왜냐면은 오메가 삼 승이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러면 일은 마이너스 오메가 삼 승이야. 그럼 일 대신에 마이너스 오메가 삼 승 쓴 다음에 오메가 오메가 약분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되거든. 아, 요것만 조금 차이점을 알아두시면 돼. 거기다 플러스. 자, 아까 진퉁 오메가는 주기가 삼 주기야. 삼 주지. 주지스님도 아니고. 삼 주기예요. 삼 주기라는 게 뭐냐면 세 개 단위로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오메가 사 승은 오메가가 되고 오메가 오 승은 오메가 제곱이 되고 세 개 단위로 없애주는 거야. 근데 얘는 세 개 단위로 없애면 안 돼. 왜? 오메가 삼 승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육 승이 일이다라는 걸 이용해서 여섯 개 단위로 없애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봐봐. 오메가 백 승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라고 질문을 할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육 승이 몇 개 들어가요? 열여섯 개 들어가고 몇 개 남아요? 네 개 남죠? 그죠? 맞아요?
예.
그럼 오메가 백 승, 오메가 사 승이다 일단 써놓고 그 다음에 오메가, 오메가 삼 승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메가다 라고 쓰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됐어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난 요 중간 과정 생략할 거야. 막 바로 갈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오메가 삼 승이 몇 개 있는지 보시면 돼요. 오메가 삼 승이 삼십삼 개 있어요. 그리고 오메가 하나예요. 그럼 봐봐, 이거 마이너스 일이잖아. 마이너스 일에 삼십삼 승 계산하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오메가니까 마이너스 오메가다 라고 쓰시면 돼요. 됐습니까? 알겠어요? 그래서 얘는 요 부분이 조금 다른 거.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요 놈에 대한 문제풀이는 생략을 할게요. 생략하시고 지금 십 분 남았는데 쉬기가 좀 애매한데.
쉬고 싶어요.